자, 어, 오늘은 이제 중독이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음, 왜 중독의 종류 중에는 굉장히 많죠. 다양하게. 제가 도박 중독에 대한 컨텐츠도 많이 올렸고요. 그죠? 뭐 성중독에 대한 컨텐츠도 올리고 여러 가지 중독에 관련된 컨텐츠들을 많이 올렸는데요. 오늘 내용은 어떤 특정 중독에 딱 집중하지 않고 어, 중독이 왜 생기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나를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좀 전반적인, 좀 포괄적인 내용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요즘 중독 환자분들이 더 부쩍 늘어난 것 같아요. 예. 그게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어, 근데 가장 어떻게 봤을 때 큰 이유는, 음, 역시 요즘 뭐, 어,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너무 혼란스럽고 시끄럽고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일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안 좋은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또 황당하고 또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슬픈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 이런 게 이제 스트레스가 되는 것 같고요. 이 스트레스가 되게 되면 사람의 뇌에 도파민이라고 하는 물질이 잘 나오게 되지가 않아요. 도파민은 기본적으로 행복 호르몬인데 이런 행복 호르몬이 나오지 않게 되면 왜 가지고 태어난 기질 중에 도파민을 왜 많이 소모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음, 어, 스포츠카처럼 배기량이 굉장히 커서 이 연료 소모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인 거죠. 그래서 도파민을 막 쏟아부어야, 예, 그래야지만 내가 유지가 되게 되는데, 요즘처럼 여러 가지 경제적인 여건이나 사회적인 어떤 문제가 스트레스가 많은 이제 상태가 되게 되면, 어, 도파민을 많이 태우는 분들, 에너지도 넘치고 아이디어도 많고 이런 걸 자극 추구가 많은 높은 사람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이제 이런 분들한테 먼저 어려움이 오게 됩니다. 예, 뭔가 음, 도파민 부족으로 인해서 자꾸만 motivation도 안 생기고 집중력도 좀 떨어지고 뭔가 자꾸만 화 짜증이 올라오고, 이게 이제 도파민 부족 증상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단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주 즉각 만족을 해줄 수 있는 어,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다 중독이 되는 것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중독이라고 하는 거는 그 특징이 이제 즉각 만족을 준다라고 하는 게 특징인 거죠. 잡으면 바로 좋은. 그래서 뭐 도박이 됐던 술이 됐건 뭐 담배가 됐던 뭐 성 컨텐츠, 뭐 야동이 됐던 이런 게 모두 다 다 잡으면은 나한테 기쁨과 만족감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고배기량을 갖고 있는 자동차처럼 도파민을 많이 소모하는 자극 추구가 높으신 분들한테서는 요즘 시대처럼 행복하지 않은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상황이 더 중독에 빠지는, 네, 그런 일을 많이 만드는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음, 왜 중독이라는 게 그 어원을 살펴보면 이게 노예라고 하는 데서 중독의 어원이 시작이 됐다고 해요. addict라고 하는 게 옛날에는, 어, 라틴어 그 고대어로 이제, 어, 이제 중독이 된다는 의미는 노예가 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어원이 왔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도파민이 부족해서, 어, 다른 데서 행복감을 찾을 수 없어서 대리만족을 받을 목적으로 술이 됐건 뭐 마약이 됐건 도박이 됐건 뭐 성중독이 됐건 이런 쪽으로 대리만족을 이제 받으려고 하게 되면 그게 만약에 또 성공적이었다. 어? 내가 한번 뭐 술을 마셨는데 어 내가 굉장히 뭔가 위로받는 느낌? 이런 걸 느끼게 됐다. 아니면 도박을 딱 했는데 어, 큰 돈을 따게 돼서 어, 내가 굉장히 이게 만족스러운, 이렇게 되면 뇌는 이거를 놓치지 않고 이제 기억에 저장을 해놓으려고 해요. 다음에 또 그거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나한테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때 작동하는 시스템이 이 엔돌핀 시스템인 거죠. 그래서 엔돌핀이, 어, 나한테 큰 만족감을 줬던 거에 계속 많이 가서 달라붙게 되는 거거든요. 왜 이제 유튜브에 좋아요가 많이 붙은 컨텐츠를 사람들은 더 선호하고 보고 싶어 하죠. 네, 그런 거랑 비슷한 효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이제 그 나한테 도파민을 공급해줬던 그 활동들이, 어, 결국 나를 지배하는, 내가 노예가 되는 그 활동에 내가 노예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 나중에는 내 스스로의 어떤 절제 능력이나 이런 것들도, 어, 상실하게 되고, 어, 내가 그거 아니, 그곳에서 이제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 정말 노예가 되는, 어, 이런 상태로 점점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에서 수반이 되는 몇 가지 어떤 일들이 있습니다. 아, 그게, 음, 중독은 빠질수록 주변에 지인들이 하나씩 다 떠나가면서 외롭게 돼요.
그리고 가족들이 보통은 가장 마지막에 주위에 남아있게 되는데, 가족들마저도 음, 환자분과 어, 환자분의 어떤 행동 때문에 굉장히 고통받는 상태가 돼요. 그것 중에 한 가지가 거짓말이거든요. 예, 거짓말. 나의 중독 행동을 지속하기 위한 이제 거짓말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이게 굉장히 이제 익숙해지는 이런 형태. 그러니까 가족들도 결국은 이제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중독에는 음, 이런 거짓말이라고 하는 게 어, 굉장히 이 진단 기준 중에 한 가지에도 이런 거짓말이 들어간 것처럼 어, 따라붙게 되고요. 결국은 주위에는 아무도 안 남게 되고 혼자 어, 이 노예와 같은 생활을 어, 이제 끝내야 되는 이런 미션이 남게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즘 같은 시기에 중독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본인을 잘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음, 내가 어, 뭔가 요즘처럼 음, 뭔가 즐거운 일이 없는 이런 환경 속에서도 왜 소확행이라고 그러죠? 아주 조그만 거라도 나한테 기쁨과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어떤 활동들을 계속 찾으셔야 되고요. 그런 걸로 내 뇌 안에 뭐 도파민, 세로토닌과 같은 중요한 호르몬들이 부족하지 않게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시는 거. 그래서 어떤 분은 뭐 열심히 뭐 몸을 단련하고 운동을 하는 걸로 아주 소소한 어떤 만족감, 도파민을 챙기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은 그냥 내 편이 돼주는 내 지인들과 어떤 소소한 만남, 서로 소통해서 좀 속상한 것들은 같이 이야기해서 위로받기도 하고 이러면서 어, 이런 중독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어, 이겨내 나가는 어떤 돌파구를 마련하기도 이제 어, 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내가 즐겁고 뭐 아주 근사한 것이 아니더라도 조금 조그맣게 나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거. 근데 이게 이제 확률이 굉장히 중요해요. 확률이 너무 낮아지게 되면 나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너무 확률이 낮은 거를 찾게 되면 그만큼 나한테는 잘 안 됐을 때 또 오히려 이런 호르몬이 더 부족해지고 불행하게 만드는 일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확실하게 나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아주 작은 행복들을 찾아서 이제 본인을 관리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한테 음, 올 때마다 어, 원장님은 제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뭐 원장님은 뭐 인생의 다음 목표가 뭐예요? 뭐 계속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분이 한 달 만에 오늘 저한테 오셔서 또 비슷한 질문을 저한테, 원장님 얘기를 듣고 싶어요. 원장님은 지금 이렇게 인생의 목표를 다 이루신 건가요? 다음 인생의 목표가 뭔가요? 이렇게 예, 질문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음, 제가 뭐 그렇게 질문을 받을 때마다 어, 저도 이렇게 챙겨주시고 이래서 너무 감사하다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데, 예, 저 역시 똑같습니다. 뭐, 중독의 위험은 누구한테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게 약간 대배기량의 이런 자동차처럼 이 자극 추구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한테는 음, 글쎄 이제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지 않을 때면은 그냥 자전거를 타고 막 달리는 거. 예, 그래서 이런 게 난 저한테 약간 이제 소확행 같은 조그만 행복을 주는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자동차로 갔던 길하고 걸어서 갔던 길하고 자전거를 타고 갔던 길하고 이게 주변에 눈에 들어오는 게 다르거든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자동차를 타고 어떤 길을 지나가게 되면 많은 정보를 이제 얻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걸어서 어떤 길을 가게 되면 많이 바뀌지 않고 좀 지루하고요. 주변의 것들은 많이 보이고 그러는데, 자전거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적당한 속도인 것 같아요. 주변이 다 보이고 이제 예, 주변이 다 눈에 들어오고 보이면서 이 환경이 바뀌고 변화되고 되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다이나믹하게 나한테 와닿는. 예. 그래서 한강변이나 어떤 자전거 도로가 잘 만들어져 있는 곳에서 자전거를 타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이제 만족감으로 이제 다가오는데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내 건강을 지킬 수 있으면서 나한테 행복을, 행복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좋은 활동들을 한번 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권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최근, 최근처럼 이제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에 음, 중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자기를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중독이라고 하는 주제로 이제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건강 유의하시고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